게 아니라. 그래서 그냥 집정관 만들어버렸죠. 짜증나가지고. 확실히 게임이 좀 스피디하니까 테크가. 이번에는 그냥 견제 중심의 게임을 한 거였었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도 좀 많이 이기는 것 같은데. 홍준영님 오셨었네. 언제 오셨지? 테란한테 분열기 안 통할 때는 안 통해요. 불검도 한 방이고 탱크는 두 방인 것 같고 다 유닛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아까 보셨어요. 다른 분들은 <laughs> 의료선 타는 거. 의료선을 타시면 돼요. 그래서 환류를 준비해야 되는데 그 전에 오는 거는 답이 없긴 하더라고요. 잡겠는데? 안녕. 당황했어. 가스 안 먹고 있어. 이러면 사신 안 나오지. 이러면 사신이 못 나오죠. 아, 집에 유의 빠져나가면은 기가 막힌 건데. 아, 못 나왔어. 아, 정찰 아예 안 나왔을 것 같아. 해병이 눌렸죠. 이러면은 사신이 안 오고 차관부터 눌러 그냥. 끝까지 따돌려라. 공학? 예언자 안 간다. 아, 죽었네. 여기까지인가봐요. 사신이 안 나오니까 뭐 추적자도 안 누르고 그냥 막 로공부터 냅다 올리고 그냥 내 꼴리는 대로. 근데 이제 수정탑을 지을 때가 오긴 왔어.
HG, 아. 헷갈려, 헷갈려. H를 F로 바꿔버릴까? 계속 헷갈리는데. 아니, 부대지정 왜 바뀌었어? 사도 뽑고 하나 더 뽑까? 근데 투가 쓴 거 보니까 사도 더 이상 뽑으면 안 될 것 같다. 본진 투가 쓰기 때문에 뭔가 오긴 올 텐데 모르겠구만. 수정탑 봐가지고 본진에도 하나 더. 기술실이다, 사이클론이다, 젠장, 전멸이다. 아니, 전멸 추적자도 사이클론한테 약하던데. 핵료라니. 아, 젠장. 앞마당을 부실 수가 없네. 대신 광물 수급이 안 되겠구만. 관문 하나 더 안 올렸구나. 오메! 아이씨. 퍼트려, 퍼트려, 퍼트려. 분열기. 아, 가스! 빌어먹을. 멀티가 그럼. 수정탑 찍고. 아, 그래. 어쩐지 왜 나 랠리가 저기 있었냐. 일꾼이 너무 없더라, 앞마당에. 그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랠리 왜 안 바꿨지?
분열기 가스가 있어야 뽑죠. 네, 이제 눌렀으니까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거신 사거리엄 누르고, 지금 포탑 도배하고 있는 거 보니까 분열기에 많이 시달렸나 보다. 분열기 견제는 하지 말자. 안 하는 게 정답일 듯. 아, 근데 상대가 못 보는지 모르겠어. 나올 생각도 안 해요. 저러고 막 배틀크루저 막 이딴 거 나오면 막 답도 없는데. 하긴 뭐 그때는 고위기사 또 뽑아주면 되긴 하는데. 하, 가스가 없다. 시작은 걸었는데 그 가스가 없으니까 강물은 또 남아. 그 강물을 소비하려고 강전사를 뽑아서 견제를 넣으려고 그러면은 요새는 핵료가 추세야. 빌어먹을. 아, 뭐 빌드를 알아야 뭐 내가 거신으로 다시 넘어가든가 하지. 이거 뭐 bionic이야 메카닉이야 뭐야. 재련소나 올리자. 아, 3재련소 씨 몰라. 배째. 그래도 거신 사거리엄 눌렀으니까 한 기 정도는 일단 뽑아보자. 불사조 같이 들어가. 터렛이 많아. 네, 말씀하세요, 강명성님. 뭐냐? 해방선이야? 아, 잠깐, 해방선? 글쎄요, 저는 승률은 나쁘지 않아요. 저는 승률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뭐래, 사람들 말로는 토스가 힘들대는데 뭐 나는 그냥 뭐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물론 막 완전 잘하는 사람들 나오면은 힘들긴 한 거야. 뭐 그건 당연한 거고. 아, 근데 야, 잠깐만. 야, 나 완전 부르주아 토스 하고 있는데? 지금 글쎄 토스가 왜 어디서 어떤 부분이 약한지 모르겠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은. 물론 힘든 부분이 조금 있긴 한데 그거야 뭐 컨트롤로 커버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야, 근데 나 일꾼 진짜 너무 많이 뽑는다. 일꾼 성애자야. 이거 스타원을 너무 많이 했어, 옛날에. 아, 저거 못 부셔. 아, 어떻게 부셔, 저걸. 이거 가지고. 저 뭔가 짜내기 빌드인데 뭔질 모르겠네. 아, 씨. 안 나와요. 저거가 지금 제일 좋대요, 말로는. 고인기도 그렇게 얘기하던데. 저거가 지금 제일 좋다고. 왜인진 모르겠지만. 아, 못 봤잖아! 배틀크루즈 아니면 해방선이네. 자, 그러면은 고위기사를 미친듯이 뽑고 가스만 먹으면 돼. 가스만 먹어. 잠깐만, 이거 거신 사거리로 여기 부시면 되잖아. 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야, 몰라. 업그레이드 다 돌려, 그냥. 어메! 가버려. 아이, 저놈의 숲을 진짜. 개사기요, 저거. 뭐니? 안 띄우니 왜? 아니, 그냥 못하는 건가 보다. 아, 놀래라. 그냥 못하는 사람이네요. 뭐가 유닛이 많이 막, 뭐가 나오는 줄 알았네. 그럼 그냥 추적자만 뽑자. 야, 나 일꾼 지금 100마리 있을 것 같은데?
그래, 막 정찰 다녀 막. 괜히 쫄았잖아. 아이, 괜히 쫄았잖아 나.